신약 두 번째 비유와 기적이라는 주제로 어, 신약 성경을 계속 배우고 있고요. 오늘은 용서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gospel Project의 제목은 무자비한 종이 되겠고요. 어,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사이입니다. 이제 잠시 뒤에 말씀을 읽겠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이 말씀을 어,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용서, 어, 용서란 무엇인가, 용서에 관한 세 가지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우리가 이 용서와 관련된 것은 어, 참 쉽지 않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용서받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숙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용서 문제로 들어가면 아주 복잡다양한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배우고 또 용서를 실천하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인데요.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베드로가 일곱 번을 얘기했는데요. 우리가 아는 대로 일곱 번 완전수죠. 일곱 번까지 하면은, 어, 이제 자신이, 어, 최대한, 어, 최대한 용서한 것입니까? 라고 물은 것이죠. 어, 일 세기 당시 랍비들은, 어, 세 번까지는 용서해라. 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세 번까지는 용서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일곱 번을 말했으니까 랍비들의 가르침에 예, 배 이상으로 용서를 해주리까 이렇게 얘기, 얘기했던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뭐 사백구십 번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데 이것은 어떤 숫자를 말한 것이 아니라 끝이 없는 용서를 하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 용서에 대한 부담을 더 갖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요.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천국 백성은 어, 어떻게 사는가에 관한 것이에요. 어, 천국 백성은 어떻게 사는가. 특별히 이 천국 백성은 용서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총독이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그 만 달란트를 이제 임금에게, 왕에게 빚을 진 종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뭐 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판다 한들 이 일만 달란트, 어, 뭐 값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가치의 이 빚을 갚기는 어렵겠죠. 아무튼 어, 다 팔아서 갚게 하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다. 사실 할 수 없는 약속을 한 것이죠. 그 종이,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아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그러니까 친구죠. 친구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엄청납니다. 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당시에 어, 삼에서 사 개월치 월급입니다. 물론 이것도 적지 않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천 달러? 삼 개월, 삼 개월, 삼, 사 개월이면 요즘 환율로, 요즘 우리가 어, 받는 월급으로 친다면 그건 천 달러보다 많게는 하겠네요. 아무튼 만 달러에 비한다면 상당히 적은 양의 돈이 되겠습니다. 아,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옥에 가두거늘, 이제 감옥에 넣은 겁니다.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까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말씀, Kingdom of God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forgiveness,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용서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가르치게 되지요. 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아, 뭐 요즘 뭐 만달란트 백단이론, 백, 백단이론 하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서 아, 백만 달러하고 백 달러로 이렇게 가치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은 이런, 이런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떤 사람이 백만 달러의 빚을 진 것입니다. 네, 갚을 수 없었죠. 근데 그 채무자가 이 빚을 이제 탕감을 받은 겁니다.
자, 나가는 길에 어, 자신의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자기에게 백 달러 빚을 진 거예요. 백, 백만 달러와 비교할 수 없는 백 달러의 빚을 진 것이죠. 어, 근데 이 백 달러를 갚으라 했더니 당장 갚을 수 없지만 내가 갚도록 노력하겠다, 꼭 갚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를 감옥에 에, 넣은 것입니다. 갚을 때까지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어, 다른 친구들이 이 주인에게 그것을 알리게 되고 그렇게 긍휼을, 이 mercy를 베풀지 않은, 어, 그 종에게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그러니까 백만 달러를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옥졸들에게 넘겼다는 말은 감옥에 넣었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헬라어 원어로 본다면 그에게 고통을 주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빚을 다 갚도록, 어, 그에게 어떤 노역을 시켰다, 어떤 고통을 당하게 하였다, 이런 의미가 또 담겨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용서하는 것이 천국 백성의 삶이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살펴본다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신자들이 살면서 용서를 할 때도 있고 용서를 받아야 될 때도 있는데, 어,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하나님의 용서를 먼저 배우고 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용서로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싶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우기를 사람의 마음밭 네 가지를 배웠습니다. 길가, 돌자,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밭에 대해서 배웠어요. 근데 일반 세상에서는 그런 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밭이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착한 사람이 있어요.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천성적으로 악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 나라의 시각 혹은 성경의 시각으로 본다면은, 어, 태어날 때부터 좋은 밭은 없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좋은 밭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스스, 인간 스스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만한 좋은 밭은 없다. 우리가 이것을 배웠습니다. 자, 관련해서 몇 가지를 살펴보았는, 찾아보니까요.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니까 땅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 땅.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음, 이건 제가 비유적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담의 죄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았다는 것이죠. 세상 만물이요. 근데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에게 한번 적용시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냐? 죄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 하트에는 무엇이 있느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마음밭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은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관련해서 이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는 사람에게는 좋은 밭이 스스로 자생해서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에베소 이 장 사 절로 연결시켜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사람의 마음밭을 신약으로 연결시켜 보면 그것은 영적으로 죽은 것과 같다. Spiritual death가 사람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절단, 단, 단절된 상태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상태인 인간의 마음밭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이렇게, 이렇게 가시덤불과 엉겅퀴 그리고 허물로 죽은 인간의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러니까 새로운 땅이 된 거예요. 좋은 땅이 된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자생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건이 나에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주는 그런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전 것은 무엇일까요? 앞에서 보신 허물로 죽은 혹은 가시덤불과 엉겅퀴와 같은 우리 인생의 마음밭이라 이것이죠. 이랬던 우리 인생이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 모든 인생의 기본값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가져온 것이 무엇이냐? 아, 이렇게 여기 나무를 보세요. 어, 이 말, 말라버린 나무, 완전히 죽어버린 나무죠. 죽어버린 나무가 이렇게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었는데 그 품종이 개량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우리 마음이 어떤 우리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변화를 받아 이런 말 많이 쓰긴 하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마음의 변화를 가져온 것이냐, 그것은 좀 다른 게 볼 필요성이 있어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우리 마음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하는 것은 품종이, 나무의 품종이 뭐 좀 좋은 품종으로 좀 접붙임을 통해서 어떤 영양분을 받아서 나아진 것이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마음은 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마음은 가시덤불, 엉겅퀴, 죽어있는 마음밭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가져온 것은 어떤 마음의 변화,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을 완전히 새롭게 창조해 주신 것입니다. 나무로 본다면 품종이 개량된 것이 아니에요. 품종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가라지의 비유지 않습니까? 가라지의 비유로 말한다면 가라지가 밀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가라지가 밀이 될 수 있겠습니까? 품종이 개, 바뀐 것, 바뀐 것이죠. 개량된 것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이, 이 십자가 사건이 그만큼 능력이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밭을 품종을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마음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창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음의 변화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용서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 마음을 혹은 우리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 주셨다. 새로운 토양으로 만들어 주셨다. 이것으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용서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다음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혹은 하나님의 용서가 있었는데 이것이 어, 땅으로 치자면 땅의 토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땅의 토양. 이 좋은 토양을 하나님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후에 우리가 새로운 품종으로 심겨진 겁니다. 새로운 품종의 나무로 창조되어서 심겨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그림에는 사과가 주렁주렁 맺혀 있는데요. 이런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가 된 거예요. 원래 우리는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좋은 토양으로 우리에게, 우리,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영양분을 주고 우리가 좋은 나무로 재창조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신자는 다 재창조의 경험을 해요. 자, 보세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무화과를 따겠느냐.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가시나무에서는 포도를 생산해낼 수가 없죠. 엉겅퀴가 무화과를 생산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이 공식인 거예요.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못된, 못된 나무는 나, 나쁜 열매를 맺는다. 이 공식인 거예요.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좋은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는 다 좋은 나무가 된 겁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비신자는 아직은 배드 트리예요. 나쁜 나무인 거예요. 그가 어떤, 어떤 열매를 맺든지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매인 거예요. 아무리 선하고 착하고 의롭게 살아고 정의롭고 공의롭게 살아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매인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재창조가 되었다는 것은 이미 좋은 나무가 되었다는 기본값이 새롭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그 안에 무엇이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는 하나님의 용서가 있죠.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신자, 하나님의, 우리가 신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는 것이 또한 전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천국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꼭 마음에 붙잡고 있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원받은 신자의 삶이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신자의 삶에는 어떤 것이 있어야 되느냐? 열매가 있어야 되죠. 당연히 좋은 나무니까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영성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물론 이것이 우리에게 완벽하게 다 맺혀질 수 있으면 좋겠으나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죠. 못 할 수도 있죠. 열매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재창조가 되고 마음을 재창조하시고 좋은 나무로 품종이 완전히 변, 완전히 달라지게 되면 신자에게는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에 따른 열매가 맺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용서에 관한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먼저 용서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선적으로 먼저 용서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용서받은 어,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용서라는 나무에서 우리가 당연히 서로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열매로 맺혀져야 된다. 이것이죠. 이것이 이제 지극히 정상적인 천국 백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용서란 무엇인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서란 무엇인가? 성경에 보니까 뭐 사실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이 말씀은 이번 주에 전하게 될 미가서 삼 장하고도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데요. 어, 이 용서에 대한 성경에 관련된 내용들을 찾아보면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상당히 적극적이고 그리고 열심히 있습니다. 보세요. 첫 번째, 용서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를 갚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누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에 내가 그에게 되갚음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신자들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했지 않습니까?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줘라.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라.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원수를 친히 갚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내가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지 말라, 말라는 거예요. 용서란 무엇이냐? 남이 나에게 어떤 잘못에서 그가 나에게 원수가 되었을 때에 내가 아, 원수를 내 손으로 갚지 않는 것, 이것이 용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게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했습니다. 위의 말씀과 비슷한데요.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이어서 한 단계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항상 선을 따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그러니까 나의 원수일지라도 그에게, 그에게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원수일지라도 악을 갚지 말고 선을 행하라. 이게 용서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세 번째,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어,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선을 행하라. 이것뿐만 아니라 축복하랍니다. 용서가 무엇이냐? 용서는 축복하는 것이래요. 용서는요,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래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악을 갚는 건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악을 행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있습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을 위해서 blessing, 축복을 하고 있습니까? 그를 위해서 프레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게 용서라는 거예요. 성경이 가르치는 용서요. 어, 몇 개 더 남았습니다. <laughs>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아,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악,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이 일이 잘못되었어요. 뭐 망했어요. 뭐 차 사고가 났어요. 에이, 꼬숩다, 잘 됐다. <laughs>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그럴 때 있었습니까? 아, 남이 아, 우리가 좀 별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무엇인가 잘못되면은 그래, 그럴 줄 알았어. 하나님이 벌을 줄 알았어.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용서라는 거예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기 보니까 사랑하래요. 여기 보니까 축복, 기도하라. 뭐 기도하는 말 다시 나오, 나오지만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래요. 근데 사실 우리가 다 이미 받은 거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미 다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원수 같은 우리를 사랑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 오 장 팔 절 말씀. 자, 하나님의 사랑. 자, 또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에게 어떤 잘못을 해서 참 용서하기 힘든 사람과 이, 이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그와 화목하라, 화목하는 단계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용서가 무엇이냐? 화목하는 것이래요. 자, 하나 더 보면 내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손을 쓰는 겁니다. 힘을 다하는 거예요. 이게 머리 우리가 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축복합니다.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와 화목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서만 끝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있는 것이 가슴속으로만, 가슴속으로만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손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넘어져 있으면 이렇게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럴 수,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 있을지 모르겠으나 차를 타고 가는데 아, 내 원수가 저 앞에 보니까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펑크가 나가지고 길에 서 있어요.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손, 손 내밀고 도와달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빠이빠이 하고 가지 말라는 겁니다. 너 잘 됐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차를 세우고 타이어 펑크 난 거 갈아주고 도와주고 안 되면 어, 그 사람 태우고 라이드도 해주고 그러라는 거예요. 손까지 가야 된다는 것이죠. 용서라는 것은요. 자, 마지막으로 세 가지 질문을 가져왔습니다. 아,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기 전에 또는 용서하지 않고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두 번째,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잘못한 것이 분명함에도 자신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가? 내가 볼 때 저 사람 분명히 잘못했는데 아, 본인은 잘못한 것을 몰라요. 아, 혹은 잘못, 잘못하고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 사람 용서해야 될까요? 혹은 잘못한 것을 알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하나씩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기 전에 또는 용서하지 않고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가? 사실 이것은 어, 제가 찾아, 찾아본 질문들인데 많은 신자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좀 어려움을 갖고 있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아, 잘못을 용서하는 것은 이미 구원받은 신자에게서 나타난 좋은 열매이죠. 그렇죠? 우리가 좋은 밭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좋은 나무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forgiveness, 용서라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신자의 용서가 천국으로 가는 것을 결정하는 조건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았다고 해서 천국 못 가느냐? 그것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은 아닙니다. 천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 받은 죄사함의 은혜, 의롭다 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여 주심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누구의 죄를 용서하지 않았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무효화되느냐? 그렇지는 않았, 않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이것을 좀 알 필요성이 있겠고요. 뭐 여러분, 뭐 저는 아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자, 성경 하나를 가져봤는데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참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예수님은 죄인 공공공의 삶을 살고 공공공으로 죽고 죄인 공공공은 예수님의 완벽한 삶을 산 것처럼 여긴다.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해석한 말씀이 이와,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예수님이시죠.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사신 거예요. 우리의 삶을 사시고 우리 대신에, 대신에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주신 거예요. 우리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완벽한 삶을 살, 사는 것, 삶을 산 것처럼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복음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그 후에 누구를 용서하면 참 좋습니다. 좋은 열매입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않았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떨어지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잘못한 것이 분명함에도 자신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가? 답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용서해야 됩니다. 당연히 용서해야 돼요.
자, 보세요. 누가복음 육 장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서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위하여 기도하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 스스로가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어, 잘못하지 않았다고 잘못했다고 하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떻게 된다고요? 사랑하래요. 좋게 대하래요. 축복하고 기도하랍니다. 어, 참 어, 우리가 방금 전에 살펴본 말씀이기도 한데요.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당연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Yes죠, yes. 예, 천국에 갈 수 있는가? 이것도 물론 yes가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잘못한 것을 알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을 때 용서해야 하는가? 답은 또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이 없으시며, 예수님 죄 없으신 분이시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 다 죄인이죠. 죄인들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신문하고 심판하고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하셨다고요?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맡겼대요. 예수님. 용서한, 용서했다는 겁니다. 예수님 실제로 십자가상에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잘못한 것을 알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우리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들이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도 예수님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한 것처럼 용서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만 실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신자가 실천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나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용서하신 것과 똑같죠? 누구 얘기입니까? 스데반 얘기죠. 스데반이 용서했어요. 그들이 분명히 스데반을 죽이는 것은 그들의 잘못입니다. 그들이 알죠. 그러나 어, 그들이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도 스데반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용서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잘못한 것을 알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을 때 우리 어떻게 됩니까? 용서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용서하는 것을 배워서 이렇게 말, 말씀을 드렸지만 또 반대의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용서를 구해야 될 케이스도 있을 수 있죠. 누군가에게요. 그때 어떻게 되냐? 마태복음 오 장에 보니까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아, 기도하는데 내가 잘못한 것이 생각나는 거예요. 내가 죄 용서를 구해야 될 형제 자매가 생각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예물을 제단에 놓고 먼저 가서 화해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 돌아와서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우리가 참 누구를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물론 또 용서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좋은 밭이 된 사람들입니다. 좋은 나무가 된 사람들이에요. 좋은 밭, 좋은 나무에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천국 백성은 용서의 열매를 맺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 가운데 아직 이 용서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용서를 구하십시오. 용서를 하십시오. 근데 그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실 거예요. 용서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얼마나 크게 역사하는가를 또한 배울 수 있습니다. 체험할 수 있어요.